안녕하십니까? 필샘의 한국사 교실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 일본의 억지 주장이 더 많아지고 있는 독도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도의 명칭, 자연환경, 그리고 독도의 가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독도의 명칭 변화를 알아보면 독도는 삼국시대에는 우산국의 부속섬이라는 뜻의 우산도로 불리웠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그 이름이 삼봉도, 가지도, 석도로 이름이 바뀌었고 다시 1900년에는 고종이 대한제국 칙명 41조를 발표하여 독도라는 현재 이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독도의 자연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독도는 우선 겉으로 보면 약 18만 평방미터 정도의 동도와 서도, 그리고 그 밖에 89개의 작은 섬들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섬은 물속에 잠겨있기에 물속까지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의미로 조사한 최근 국토해양조사원의 발표를 보면 독도는 면적이 412제곱킬로미터나 되는 아주 큰 섬으로 이는 울릉도의 육상 부분의 약 6배가 되는 섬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상 독도의 명칭과 크기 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독도의 가치와 그 지리적 위치에 대하여 독도 현장에 나가 있는 김소영 리포터를 통하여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영 리포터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소영입니다. 우선 독도의 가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도의 가치를 논하자면 수도 없이 많지만 그중 중요한 것을 몇 개 뽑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독도의 인근 해역은 조경수역입니다. 즉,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이라 황금어장에 속합니다. 둘째, 아시다시피 독도는 동해의 복판에 위치한 섬입니다. 그래서 군사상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독도는 약 450만 년 전에 만들어진 화산섬이라 지리학적으로도 그 연구 가치가 충분한 세계적 문화자산입니다. 넷째, 독도는 경제적으로도 지하에 약 1조 원에 해당하는 심층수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또 천연가스인 메탄하이드레이드가 대한민국 국민이 30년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매장되어 있어 독도는 독도가 아니라 막대한 보물섬 같은 가치를 지니고 있는 섬인 것입니다. 하지만 독도의 가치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독도는 동해의 우리 영토를 확정하는 동해 안에서의 영해의 출발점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말씀드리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토는 땅, 그리고 바다, 그리고 그 영해를 끼고 있는 하늘까지가 우리의 영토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 중 동해의 영해는 바로 동해의 가장 동쪽 섬인 독도로부터 12해리, 즉 12 곱하기 1.852km, 즉 22.224km까지가 바로 우리 땅이 된다는 말이고, 또 거기서 200해리까지가 공동수역이 된다는 말입니다. 어쨌든 독도는 이런 영해의 기준이 되는 출발점이 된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우리의 막대한 자산이고 보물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독도의 가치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독도의 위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도 위치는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본토에서 거리를 재보면 216.8km이고 일본 혼슈 섬에서 거리는 220km로 우리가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고 다시 우리의 마지막 섬인 울릉도에서의 거리도 우리는 87.4km이고 그리고 일본은 오키섬에서는 157.5km가 됩니다. 결국 어떻게 재보아도 거리상으로 독도는 우리나라에 더 가까이 있는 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독도가 우리 것이라는 또 하나의 증명이 되는 셈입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듣고 보니 독도는 자원도 풍부하고 그리고 아주 중요한 가치를 지닌 섬이고 우리가 거리상으로도 가까우니까 일본이 계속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제 그 속셈을 알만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러한 독도에 대한 역사적 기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에 대한 역사 기록은 다음과 같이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나라의 역사책에 써있는 역사 기록들. 둘째, 일본 역사책에 써있는 역사 기록들. 셋째, 독도에 대한 해외자료 역사 기록들. 이렇게 나눌 수 있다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독도가 우리 것이다 라고 써있는 우리나라의 역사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국사기, 고려사, 고려사 실록 등 참으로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중 가장 오래된 중요한 자료로는 삼국사기가 되겠습니다. 삼국사기에는 신라 지증왕 13년 512년에 이사부 장군이 우산국 즉 울릉도와 우산도를 신라 땅에 포함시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세계의 유일한 독도에 관련된 가장 오래된 기록인 것입니다. 또한 이번에는 두 번째로 독도가 우리 땅이라 써있는 일본 측의 기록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자료로는 에도막부 시절에 발행한 죽도, 송도 도해면허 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독도가 우리 땅이라라고 써있는 해외 역사 자료도 살펴보면 그 대표적인 것이 프랑스 해군 수로지와 카이로 선언문 등으로 이 역사 기록도 그림처럼 무수히 많은 곳에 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써있는 것입니다. 이상 독도가 우리 것이라고 써있는 우리나라, 해외, 그리고 심지어는 일본 측의 역사 기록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위의 역사 자료들 중에 이번에는 거꾸로 독도가 일본 것이라고 써있는 역사 자료는 과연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한 개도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독도가 일본 것이라고 써있는 역사 자료는 우리나라 자료, 해외 측 자료, 심지어는 일본 측 자료 어디에도 한 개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그렇다면 왜 일본인 그들은 그렇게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보면 이러한 역사 자료들 중 일본 측은 아니다. 이 자료들이 바로 독도가 일본 것이라는 역사 자료다 라고 주장하는 자료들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들의 주장하는 역사 자료가 무엇인지 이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또 확실히 우리 것이라는 역사 자료들을 알아보기 위해 이번에도 김소영 기자와 함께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영 기자님 나와주세요.
예, 김소영입니다. 그럼 먼저 저는 일본 측이 주장하는 역사자료와 그리고 우리 측에서 가장 쉽게 반박할 수 있는 역사자료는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측이 독도에 대한 최초의 역사자료라고 주장하는 자료는 시마네현 고시라는 자료입니다. 즉, 시마네현 고시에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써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시마네현 고시 40호 자료란 무엇일까요? 알아봅니다. 알아보면 시마네현 고시 자료란 1905년에 일본의 시마네현 지방의원들이 지방의회에 모여서 독도는 일본 땅이다 라고 자기들끼리 결의한 결의문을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독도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일본 측의 유일한 강력한 역사적 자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듣고 보니 어떤가요? 과연 이것을 역사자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는 역사자료가 아니고 공인되지 않은 회의자료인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일본은 자신들의 역사 기록에 있는 죽도 도해면허와 송도 도해 면허의 기록을 보아도 독도와 울릉도가 자신들의 땅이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죽도와 송도도의 면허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면허는 일본의 도쿠가와 막부 정부가 독도와 울릉도를 일본인이 갈 때 공식적으로 발행한 증명서였습니다. 즉, 이 증명서가 없이 두 섬을 가면 처벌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실제 처벌한 경우도 일본 역사 기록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즉, 일본 측의 주장은 바로 이런 증명서들을 자신들이 발부했으니 울릉도와 독도가 자신들의 땅이었다는 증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좀 더 생각하면 참 어이가 없는 주장입니다. 잘 알아보면 여기서 발부한 도해면허란 글자 그대로 외국을 건너갈 때 필요한 증명서, 즉 요즈음 말로 여권이었습니다. 여권이란 아시다시피 해외로 나갈 때 발부하는 증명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 두 면허는 결국 독도와 울릉도가 해외 즉 조선 땅이었음을 인정하는 증명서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 말고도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아주 결정적인 일본인들의 역사 기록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내용 한 가지를 보면 바로 1877년 일본 메이지 유신 시절에 당시 일본 최고 국가기관인 태정관이 발행한 문서입니다. 당시 일본은 일본의 지적을 메이지 와의 명령하에 조사하던 중이었는데 일본 내무성이 태정관에 독도와 울릉도는 누구의 땅이야? 는 지뢰서를 넣자 바로 태정관에서는 독도와 울릉도는 조선 땅이니 일본 영토에 편입하지 말라는 공문서 명령문을 하달하였던 것입니다. 이 문서가 바로 태정관 문서입니다. 결국 일본이 지금도 최고로 인정하는 메이지 정부조차 독도를 우리 땅으로 인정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은주시청합기라는 일본인이 작성한 공문서입니다. 이는 1667년에 시마네현의 관리 사이토 호센이 상부의 명을 받고 저술한 출장 후 작성한 공문서입니다. 이 공문서 책의 내용은 내가 지금 일본의 영토를 조사하기 위하여 오키섬에 출장을 왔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독도라는 섬이 있으나 일본의 영토는 여기까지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듣고 보니 어떠신가요? 이것 말고도 역사의 여러 기록들은 어느 것 하나 빼놓지 않고 바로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요? 오늘은 최근 일본의 억지 주장이 가중되고 있는 독도에 대하여 지리적 그리고 역사적으로 왜 우리 것인지를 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필샘의 한국사 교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사 교실에 더 좋은 콘텐츠가 계속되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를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